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 장 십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어떤 신앙이었을까라는 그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계속 저희가 이제 출애굽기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그랬죠. 애굽의 왕이 그 태어나는 모든 히브리 남자아기를 죽이라고 명령했던 그 시기, 하필이면 그때 모세가 태어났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부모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최선을 다해서 살리려고 할 때 나일강 그 갈대밭에서 극적으로 애굽의 공주를 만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근데 애굽의 공주가 이제 딱 보니까 너무 불쌍했던 거예요. 막 엉엉 울고 있는 그 모세, 아, 그 모세를 불쌍히 여겨서 양자로 삼았죠. 모세 부모는 자기 아기를 키우면서 양육비까지 받게 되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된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였죠. 자, 그렇다면 그 후에 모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다 같이 말씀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출애굽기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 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그 아기가 자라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아기가 이제 좀 제법 자란 것 같아요. 그죠? 그 부모가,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이제 이렇게 젖을 먹여서 이 모세를 이제 키워서 이제는 좀 큰 다음에 아, 공주에게로 이제 데려가게 되는데, 나이는 아마 한 다섯 살, 여섯 살, 적으면 한 네 살, 다섯 살 정도였다고 이제 추측이 됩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지금 아직은 좀 어린 아기인데 말도 하고 말귀도 알아듣고 뭐 이제 먹을 것도 다 잘 먹는 어떤 그 정도 나이가 되어서 이 아이를 바로의 딸, 그러니까 애굽의 공주에게로 데려갔습니다. 그러니까 공주가 아기를 딱 본 거예요. 그러니까 몇 년 만에 봤겠죠? 그러고는 이제 내가 너를 물에서 건져내었다라고 하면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몇 년 동안 이 아이가 이름이 없었던 거예요. 없다가 지금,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이름이 모세로 이제 딱 지어진 거죠. 그러니까 모세라고 하는 이름에는 물에서 건짐받았다라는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제가 방금 모세가 애굽 공주의 양자가 되었다고 했는데, 이로 인해 모세는요, 졸지에 히브리 노예의 신분에서 왕족의 신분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진 모세는요, 단순히 목숨을 부지하게 된 것뿐만 아니라 왕궁에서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누구든 되고 싶은 어떤 지위, 그런 지위를 이제 갖게 되었고, 남들이 다 갖고 싶어하는 어떤 재물, 그런 것도 지금 얼마든지 누릴 수 있게 되었는데, 자, 그러려면요, 한 가지 조건이 있었어요. 뭘까요? 평생 애굽인으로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그냥 애굽인으로, 그냥 원래는 이제 히브리인이지만 이제 지금 애굽인이 됐잖아요. 그러면 그냥 애굽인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 모세는 남부러울 것 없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기와 동년배 그 아기들이 다 나일 강물에 빠져 죽을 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베푸셔서 비참하게 죽을 그 운명에서 극적으로 지금 살려주셨는데, 그 은혜를 다 저버리고 애굽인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신앙이 아닌 것처럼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요, 계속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야 할 것인가? 우상을 섬기는 그 애굽인으로, 그 대신 모든 것을 가진 사람으로 내가 살 것인가? 하나님, 아니면 하나님을 섬기는 히브리인으로 아무것도 갖지 못한 사람으로 살 것인가? 라는 그 고민을 그는 무려 사십 년간이나 했습니다. 우리도 이런 고민을 하고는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죽어야 할 운명에서 구원을 받았는데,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이렇게 잘 살아가고 있는데 세상 사람들처럼 살 것인가, 아니면 신앙인으로 살 것인가의 고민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살면요, 기회도 없고 재물도 없고 뭐 지위도 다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반면에 신앙인으로 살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얻지 못할 것만 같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것은 현실적으로 눈에 빤히 보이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에서 건짐받은 이 모세가 고민한 것처럼 모두가 심판받을 운명에서 구원받은 우리들도 어떤 사람으로 살 것인가 라는 그 문제를 고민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사십 년이나 이걸 고민했다고 하는데 이 모세는 어떻게 결론을 지었을까요? 성경에는요, 모세가 나는 어떤 사람으로 살 거야 라고 이렇게 결심했다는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다만 그가 한 어떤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모세가 내린 결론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잠시 그 당시에 모세에게 있었던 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시작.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아멘.
자, 이게요, 이 사건이 모세가 사십 세가 되던 그 해였다고 지금 생각이 되는데요. 어느 날 모세가 자기 형제들이라고 지금 표현을 했어요. 그죠? 이 형제들 누구예요? 히브리 사람이 있는 곳이죠. 그 히브리 사람이 있는 곳에 가서 그들이 고된 노동에 시달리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근데 거기서요, 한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이제 팍 치는 걸 이제 목격을 한 거예요. 이 광경을 보고 모세는 너무도 분노가 치밀어 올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좌우를 살펴서 사람이 없는 것을 보고 그 악한 애굽 사람을 쳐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시체를 모래 속에 감추어 버렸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여러분, 모세가 왜 이렇게 했을까요? 스스로 나는 히브리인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자기 동족이 애굽인에게 학대를 당하자 마치 자기가 당하는 것처럼 그렇게 공감이 되었고 격하게 분노한 나머지 악을 행한 이 애굽 사람을 응징한 것입니다. 또 여러분, 모세가요, 이렇게 히브리인 편에서 행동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애굽인들이 가만히 있지 않, 않겠죠, 그렇죠? 게다가 지금 자기가 누리고 있는 이 특권마저도 다 모두 다 뺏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근데요, 모세는 그런 것을 개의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지금 히브리인으로 살기로 작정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요, 사십 년간 고민 끝에 이후로는 우상을 섬기는 그 애굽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히브리인으로 살기로 그가 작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행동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 마음속에 그런 작정이 있었기 때문에. 자, 그런 모세 결단에 대해서 천오백 년 후에 기록된 히브리서 성경은 그것이 믿음의 행동이었다고 평가합니다. 그 부분 말씀도 함께 보려고 하는데요. 히브리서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인데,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아멘. 자, 히브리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성장한 모세는 자신의 믿음으로 이집트 공주의 아들이 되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그는 일시적인 죄의 쾌락을 누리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통당하는 길을 택했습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가 지금 모세에 대해서 얘기한 걸 지금 보셨는데요. 지금 히브리서는 모세의 믿음을 두 가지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째, 모세는 거절하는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뭘 거절했습니까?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했습니다. 이 말은 그가 왕족으로 살 수 있는 기회를 거절했다는 말인데요. 이것은 세상의 모든 부귀 영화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거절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신앙의 이유로 세상 최고의 지위와 막대한 재물과 쾌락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거절했습니다. 둘째, 모세는요, 또 좋아하는 믿음이기도 했습니다. 자, 모세는 뭘 좋아했다고 히브리서가 얘기를 했습니까? 고통당하는 것을 좋아했다라고 했습니다. 아하, 고통을 좋아하다. 여러분, 고통 좋아하는 분 계세요? 고통 즐기는 사람 우리는 마조키스트라고 하지 않습니까? 뭐 고통을 막 좋아하는 그런 분 있으세요? 지금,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죠? 지금 이 말씀은 모세가 고통 자체를 좋아했다는 것이 아니라 애굽인으로 죄악 가운데 있으면서 쾌락 가운데 사는 것보다는 히브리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면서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더 좋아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신앙을 위해서라면 고통당하는 것도 감내했다라는 그런 의미죠. 이렇듯 신앙, 신약성경 히브리서는 모세가 죄 가운데 있는 것을 거절하고 의 가운데 살기 위해서 고통을 더 좋아한 것을 믿음의 행동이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도 신앙 안에서 마땅히 거절해야 할 것을 거절하고 또 좋아할 것을 좋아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일단 모세는 뭘 거절했다고 했어요? 히브리인으로 살기 위해서 애굽 왕족의 기회를 거절했습니다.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도 신앙인으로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하다면 여러분 세상 성공의 기회를 거절하는 분이 되어 주십시오. 세상 최고의 지위가 주어질 수 있어요. 세상, 세상에 어, 엄청난 재물이 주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더라도 여러분 신앙인으로 살 수 없다면 단호히 거절하는 분들이 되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믿음은 신앙인으로 살기 위해서 지위도 재물도 그 어떤 기회도 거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히브리인으로 살기 위해서 고통을 더 좋아했습니다. 오늘 함께한 분들도 신앙인으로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하다면 고통을 감내해 주십시오.
세상의 죄 가운데 있으면서 만족과 기쁨과 쾌락을 누리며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게 살면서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더 좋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믿음은 신앙인으로 살기 위해서 기꺼이 고통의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후에 모세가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을 섬기는 히브리인으로 살기로 작정했기 했기 때문에 지금 학대당하는 그 동족을 위해서 이 악한 애굽인을 응징했는데 그 후에 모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이후에 있었던 일도 보려고 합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상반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상반절까지 이튿날 다시 나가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탄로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아멘. 자, 다음 날에도요, 모세는 지금 전날 그 동족이 고통스럽게 노동하는 그 장소로 나갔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두 명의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고 있는 걸 본 거예요. 근데 모세가 딱 보니까 그냥 보기만 해도 누가 잘못했는지를 그냥 훤히 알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잘못한 사람에게 아니 어째서 동족을 칩니까? 라고 그렇게 꾸짖었습니다. 그러자 모세의 책망을 들은 그 히브리인이 누가 당신을 우리의 지도자와 재판관으로 세웠소? 라고 말하면서 지금 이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일 셈이요? 라고 말하면서 대들었습니다. 근데 모세는 이 얘기 듣자마자 두려워하면서 어제 내가 했던 그 일이 다 탄로났구나 라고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실제로 애굽 왕은요, 모세가 애굽인을 죽였다는 그 얘기를 듣고 그를 죽이려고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왕족이었던 모세가 하루아침에 지금 살인자가 되어서 쫓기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오늘 모세 얘기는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 모세 어떻습니까? 믿음으로 잘 행동했어요. 그렇죠? 믿음으로 행동을 했어요. 정말 멋지게 그가 한번 과감하게 했어요. 그런데 그만 어려운 상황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신앙인들이요, 믿음의 행동을 할 때 기대하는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어려움을 만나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기대하신 적 없으십니까? 내가 의롭게 살아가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잘 섬기기 때문에 그 어떤 어려움도 나는 만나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런 생각 혹시 하신 적 없으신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꼭 그렇게만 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감에도 곤경에 처하고 어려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삼십구 장에서 요셉을 보면요, 믿음으로 여주인의 유혹을 이겨냈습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감옥으로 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곤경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요셉이 어려움을 겪은 것은 복을 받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그는 감옥에 가서 왕을 모시는 관원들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만나는 곤경, 고통, 어려움은 변장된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뤄가게 하시는 분이세요. 믿으십니까? 자, 그럼 모세의 경우도 그럴까요? 모세도 지금 쫓기는 신세가 되었잖아요. 믿음으로 살려고 했는데 딱한 처지, 힘든 처지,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버렸잖아요. 그럼 이것이 복을 받기 위한 과정일까요? 뭐 오늘 다 보지는 않지만 여러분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을 보아갈 텐데, 아, 여러분도 아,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찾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가요, 모세 믿음에 대한 얘기를 드렸어요. 사십 년간이나 어떤 사람으로 살 것인가를 고민하던 모세가 내린 결론은 하나님을 섬기는 히브리인으로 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애굽 왕족으로 쾌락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믿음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죠? 어떻게 하면 이런 믿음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남은 시간에는요, 모세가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 이런 결단, 이런 행동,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모르긴 해도 모세는요, 어린 나이에 부모에게 맡겨져서 양육될 때 신앙교육을 받았을 거라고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자신은 하나님을 섬기는 히브리인이라는 사실뿐 아니라 신앙인은 어떤 가치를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도 배웠으리라 생각됩니다. 성경에 모세가요, 신앙 고백을 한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그가 어떤 신앙을 가졌는지 한마디로 딱 알 수 있는 부분은 없지만 당시에 모세가 어떤 신앙의 자세로 살았는지 알 수 있는 성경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함께 그 구절을 보려고 하는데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인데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자, 말씀을 읽어보셨는데 모세가요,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고난을 애굽의 모든 보물보다도 더 값진 것으로 여겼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모세가 그렇게 생각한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장차 상받을 것을 기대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로 보아 모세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받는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상받을 수 있는 기회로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신앙을 한마디로 딱 얘기하면 뭐냐면요, 상받을 것을 기대하는 신앙이에요. 뭘 받을 걸 기대하는 신앙이라고요? 상받을 거. 상받을 걸 기대하는 신앙이었어요. 이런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거절할 것을 거절하고 좋아할 것을 좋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좀 더 생각해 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모세가 기대했던 상은 뭘까요? 오늘날 성도님들 가운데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상을 현재 이 땅에서 누리는 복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마어마한 재물을 얻게 된다거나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명예를 얻게 된다거나 엄청난 권세를 누릴 수 있는 지위를 갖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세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기대하고 있는 상은 그런 상이 아닙니다. 그가 기대했던 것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 나라에서 받게 될 그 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마지막 날에 상주심을 바라는 신앙은요, 비단 여기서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자, 모세로부터 천오백 년이 흘러서 예수님 정도 시기에 이르러서도 이런 신앙을 동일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가르침도 한번 같이 보려고 하는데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상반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로 말미암아 읽습니다. 시작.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요, 자기 때, 자신 때문에, 즉 우리가 지금 우리 같으면 우리가 이제 신앙을 지켜내기 위해서 모욕당하고 박해받고 비난받으면 하늘나라에서 상이 쌓여가기 때문에 그것이 복받을 기회라고 하시면서, 따라서 그런 상황을 만나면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역시 어떤 신앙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마지막 날에 상주심을 바라는 그 신앙, 그 신앙을 지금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이로 볼 때 마지막 날에 상주심을 바라는 신앙은 모세만 가졌던 신앙이 아닙니다. 그 신앙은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성경 전체에서 가르쳐지고 있는 그런 신앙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도 마지막 날에 상주심을 바라는 이 신앙을 가지려고 마음에 작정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신앙을 좀 사모해 주세요. 여러분, 지금 마음을 한번 돌아봐 주세요. 나는, 나는 뭘 사모하고 있는가? 나는 뭘 기대하고 있는가? 난 뭘 고대하고 있는가? 내가 왜 이 신앙생활을 어렵사리 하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봐 주세요. 단순히 구원받는 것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으로부터 상받는 것을 우리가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까? 여러분, 우린 그런 상주심, 상주심을 바라는 그 신앙, 그 신앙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턱걸이 신앙이 아니에요. 턱걸이 구원받는 신앙이 아니라 상주심을 바라는 신앙으로 우리가 더 나아가셔야 돼요. 그래야 모세처럼 할 수 있습니다. 죄와 더불어 살 수, 살면서 누릴 수 있는 온갖 기쁨과 만족보다도 예수님을 따름으로 받는 이 고난을 더 즐겨할 수 있습니다. 또 고난을 받을 때요, 누군가 여러분을 욕하고 해코지하고 거짓으로 여러분을 거슬러서 모든 악한 말을 할 때 이 모든 수모를 하나님 나라에서 상받을 기회로 여기고 즐거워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신앙으로 나아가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이런 신앙을 가르쳐 주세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다 죄 가운데 살아가요. 다 죄와 타협하고 살아가요. 그래도 우리가 손해를 무릅쓰고 꼭 의롭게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뭐라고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실 거예요? 왜 의롭게 살아야 한다고 가르쳐 주실 거예요? 하늘에서 상이 있기 때문에. 하늘에서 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은 다 죄를 지어도 그래도 우리가 의롭게 살아가려고 우리가 그렇게 몸부림쳐야 되는 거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 따라 살거나 의롭게 살다가 손해를 입으면 하늘에서 상이 쌓여가기 때문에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여러분이 이렇게 가르쳐 주실 때, 이렇게 자녀들을 양육할 때 여러분의 자녀들도 모세와 같은 멋진 신앙인으로 자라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모세가 애굽 왕족의 기회를 거절하고 쾌락을 누리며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더 좋아했던 것은 이 상주심을 바라는 신앙을 가졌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고난받는 것을 주저했던 분이 계시다면 돌이켜 주시고, 이후로는 마지막 날 상주심을 바라는 신앙을 가져서 거절할 것을 거절하고 좋아할 것을 좋아하겠다고 결단해 주십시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녀들도 이렇게 상주심을 바라는 신앙으로 양육하겠다고 이렇게 한번 결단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마다 모세처럼 하나님이 귀히 쓰시는 그릇이 다 되시리라 믿습니다.